안녕하십니까, 머니홀딩스입니다. 오늘 다시 거북섬 예, 보니타가에 왔습니다. 오늘은 아주 중요하신 분을 모시고 거북섬에 왔는데요. 일단 주, 중요하신 분께 이 거북섬 이 보니타가 건물을 설명을 드리면서 중간중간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 파라다이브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라다이브는 국내 최장이죠. 삼십오 미터까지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시설입니다. 이쪽에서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수심 삼십오 미터까지 내려갈 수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.
이걸 온몸 운동이 되거든요.
네네.
그렇죠. 물에서 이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.
수심이 삼십오 미터까지 내려가는 레저 스포츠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파라다이브부터 해가지고 공간이 스킨 스쿠버를 좋아하시는 이제 젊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공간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여기는 직접 시행사 직접 운영을 하는 곳이고요. 예, 보니타가의 파라다이브를 말씀드렸습니다. 이쪽 공간을 또 이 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 공간이 엄청 크기 때문에 이쪽 공간이 매우 큰 공간이기 때문에 큰 tenant를, 큰 tenant가 이쪽으로 좀 들어와야 될 거라고 보여지고, 예, 이쪽 공간으로 어떻게 풀 수 있을지 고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쪽은 이제 후면 쪽 공간인데요. 후면 쪽 공간인데 지금 현재 올쿡이 지금 입점을 해서 오픈했는데, 저희는 아무래도 엠디를 크게 건드려야 되기 때문에 좀 큰, 크게 팝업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들에 대해서 엠디에 대해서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어가지고 제가 녹화를 못하기 때문에 오늘 온 취지는, 어, 이쪽 엠디, 엠디에서 좀 대형 평수를 쓸 수 있는 key tenant를 유치할 수 있을지 이것이 관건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공간을 한번 쭉 보고, 어, 한번 내용에 대해서 가능성이 있는지 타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본 공간인데 이런 큰 공간들, tenant들 중에서도 큰 tenant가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워낙에 공간들이 크고, 크기 때문에 이러한 공간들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해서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아, 이 공간이 마음에 든다라고 하신 업체가 있으시면 머니홀딩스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메인 광장 쪽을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메인 광장은 분수광장이죠. 예, 분수광장이라서 굉장히 건물적으로는 잘 지어진 건물입니다. 굉장히 상징성 있는 건물로서 잘 지어졌다고 보고, 저 분수광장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? 예. 이쪽 tenant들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고민을 할 수 있는 분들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많은 업체분들께서도 저희 쪽에 머니홀딩스 쪽에 연락을 주시면은 같이 협의해 볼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게 메인 조형물인데요. 너무 예쁘게 조형물이 예쁘게 잘 지어졌습니다. 이 조형물이 나중에 불이 들어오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예, 이쪽에 제가 생각할 때는 큰 외식 tenant나 이런 회사들이 들어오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, 이 광장 쪽이 너무 여기에 뭐 문화예술로 사용할 수도 있고 그런 외식 tenant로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다각도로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이게 마트가 있던 공간이거든요.
그러니까요.
예전에 마트가 있던 식자재 마트인데 이 공간도 마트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? 골프 대회도 하네요? 오.
골프존이 삼 층에 있는데
네.
저쪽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면 쪽에 이 통창이 굉장히 공간이 좋고 웨이브 파크가 보이기 때문에 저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 보시면은 이게 삼 층인데요. 여기서 통창으로 보시면은 웨이브 파크가 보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공간적으로 전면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공간이라고 보여집니다. 좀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 웨이브 파크가 딱 보이기 때문에, 서핑장이 보이기 때문에 엄청난 메리트가 있다고 보여지고, 바다도 보이고 바다도 보이고 서핑도 보이기 때문에 이 공간이 메이저 공간이라고 보여지고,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웨이브 파크에 좀 왔습니다. 웨이브 파크 이쪽은 지금 활성화가 돼 있고 지금 파도 서핑을 즐기는 분도 꽤 많거든요. 그리고 멀리 바다도 보이고, 예, 저쪽은 이제 웨이브 파크 호텔이고요. 예, 저 멀리는 이스트 웨이브라는 호텔입니다. 그리고 이쪽은 웨이브 파크라는 서핑이죠. 이쪽 관광객들이 꽤 많이 있기 때문에 보니타가나 이런 데 엠디도 그렇게 어, 노력을 하면은 어, 결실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다시 보니타가로 가서 어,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은 보니타가에 와가지고 엠디가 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키맨이랑 한번 좀 둘러봤는데요. 네. 앞으로 어느 쪽 것들이 입점이 할 수 있는 건지 검토한 이후에 진행 상황이 있다고 하면 말씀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머니홀딩스였습니다.